왕의 길에 진입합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이번 판은 그냥 솜브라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아, 솜브라 해야 되나 진짜. 아, 근데 그 맨날 맨날 그 설명하는 게 나도 이제 귀찮다. 아, 솔직히 비주류 캐릭이라서 사람들이 몰라요. 그냥 뭐 자리아를 하면은 솜브라한테 방벽을 주면 안 된다는 거, 또 뭐 하여튼 여러 가지들 그런 거를 매판 하는 건 또 나도 힘들어. 그거 뭐 가르쳐 주는 게 맞긴 한데. 솜브라 존나 하기 싫은데. 조합 좋다.
무엇이든 누구든 해킹할 수 있어.
그 원일이에요?
뭐야? 호구님 혹시 루슈 한 판 안 될까요? 만약에 지면은 내가 루슈 해줄게.
적의 공격까지 30초.
표적은 많은데 시간이 없네.
메르시보다 루슈가 훨씬 좋은데 나는.
루시우 하시지, 루시우.
네, EMP를 쓰면은 호응을 해서 빨리 달려가지고 다 처리를 해야 되는데 메르시는 일단 우리가 처맞는다는 가정을 하고 해서 안 돼요. 가자.
아,
아, 근데 자리야도 괜찮은데. 이래 갑시다. 근데 로드호그 존나 잘하면.
4, 3, 2, 1.
시작해볼까?
상대 로드호그 잘해요?
수비하십시오.
아유, 그거 하고 위도우 있어.
위도우 있어, 위도우.
위도우 맥크리.
거점 쪽으로 좀 빼.
나 보고 싶었어? 위치 변환 완료.
오우 씨발 대갈 터질 뻔. 우리 저거 위도우 볼 그게 없는데 큰일 났네.
뭐야?
맥크리, 로드.
안녕.
맥크리가 졸로 갔네.
곧 올게. 나 찾는 거야?
맥크리 왼쪽 2층.
오. 위도우 정면. 나이스.
나 보고 싶었어?
나이스. 한번 밀어낼까요?
맥크리 왼쪽 2층 있을 텐데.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
안되네. 빼자. 아, 라인해킹 까비.
맥크리 어디 갔냐?
맥크리 왼쪽 그거 계단 쪽에 있어요. 아이고.
아, 위도.
살 것 같아. 저격수다.
아까 위도 잘 쏘네.
로드 개피.
금방 올게. 나 불붙어.
맥크리 저 위에, 계단 쪽에, 개피.
살 것 같아.
딸피.
위치 변환 완료.
나이스.
야, 이걸 죽을 뻔했다, 호그.
해킹 시작.
와.
곧 올게.
이번에 좋은 경 있네.
일맨 뺐다.
오케이. 뭐야?
아,
자리야.
라인 해킹! 라인 궁 있다. 훅도 빠졌어요. 라인, 로드.
아, 뭐야. 그래, 왜 안 와?
아, 큰일 났다. 아, 저 돼지 새끼. 뒤로 왔네. 아, 쏘리. 이거 먼저 걸어야 될 것 같은데. 궁 있다, 저거. 라인.
아,
아직도?
아, 힘들겠는데.
Intentemos otra vez.
야, 이 새끼 왜 저렇게 빠르냐.
아까부터 있었는데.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아,
그치.
라인 해킹.
지나, 이거?
해결하자고.
아, 맥크리
아, 안 되나?
거점.
아, 안 되겠다.
거점, 거점.
빼야겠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아, 이건 예상 못했네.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아, 아까 죽은 게 존나 짱나네.
아, 힐.
아, 그 죽을 게 아닌데. 아, 뒤로 오는 걸 못 보네.
아, 루시우가 힐량이 너무 약해.
뒤로 쭉 빼죠.
몰랐어?
아, 맥크리. 내 힐 좀.
곧 올게.
가는 중, 기다려봐요.
오케이. 왼쪽에 맥크리 있어요.
응, 기다려, 기다려.
오, 애들 왼쪽 2층에 다 있다.
나 여기 있어.
뭐 지직거리는데. 아나 2층.
금방 올게. 나 보고 싶.
한번 밀어내야 되는데.
다음 들어간다.
맥크리 컷.
라인 가줘요.
라인 해킹. 라인 해킹, 라인 해킹, 라인 해킹. 방벽 못 들어요. 아, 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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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라필, 자라필.
왼쪽 로드호그.
배우고 다운.
자리야, 오른쪽 위에.
아, 더 잘할 수도 있었는데.
맥크리 어디야, 맥크리? 잡았냐? 자리야 컷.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오케이. 이번에 EMP 빨리 채워볼게요. 내랑 같이 쓰자. 맥크리.
아까부터 있었는데.
맥크리 컷.
맥크리 컷, nice.
해킹 시작.
EMP 90.
Mucho mejor.
나 EMP on.
까봐.
자, 이번에 라인 방벽 계속 들고 계세요. EMP 쓰는 거 보고 눈으로 확인하고 쓰세요. 돼지 분색.
곧
엔간하면은 이거 뽕이랑 솔저 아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모르겠다.
오케이, 오케이.
일단 슬슬 갑니다. 가자, 지금.
아빠가 보세요.
뽕 아껴보자.
야, 나 뽕 주지 마.
여기 여기.
라인 죽는다, 우리 라인.
나이스. 망치 뺐다. 나이스 게이드. 이거 이겼다. 자리야까지. 오케이.
뽕 라인 줘라.
자리야.
EMP 50. 공 빨리 또 채우러 가볼게. 맥크리 위치 몰라요. 아예 저기네.
맥크리 아직 정면.
정면에 있어, 정면.
안녕. 항상 백도어는 남겨둬야지.
라인을 해킹을 한번.
얘네 자리야 궁 있어요.
뭉쳐있지 마, 뭉쳐있지 마. 가져, 라인 가져요.
나 힐 좀.
아, 아빠가 금방 올게.
루시 없어요, 지금. 루시 죽었어요.
Nice.
3명
<clears throat> Nice nice nice.
EMP nice.
맥크리 잡고.
몇 짤. 자리야.
오케이, 이러면 또 우리 공 돌죠. 또 한 채로.
저기 지금 자리야, 로드, 홍.
남은 시간
쟤 파라 나왔다, 파라.
나 여기 있어.
파라 디바 나왔어요.
위치 변환 완료.
좆됐다.
아, 나 잔다.
좆됐다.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파라. 파라 빡센데. 파라 뭐 자는데.
호그 자요.
오케이. 오.
있어봐.
남은 시간
온다. 그들이 온다.
이제 와서 망치지 말자고.
왼쪽, 왼쪽 위에.
곧 올게. 얘 온다.
석양. 안 돼!
아, 방금.
아, 방벽 터진 타이밍에.
아, 이거 맞네?
와, 아깝네.
아, 라인 온다.
아, 이거.
아이씨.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아무 안
뒤에서 막죠.
아유. 아까워 죽겠네.
아, 이제 이기는 것만 남았어.
아, 개 아쉽네.
아, 막는 건데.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마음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EMP 70.
살 것 같아. 놀랐어? 있어봐.
EMP on. 이번에 한번 갈게요. 이제 슬슬 한번. 라인님 대기하세요.
금방 올게.
한번 쳐야 돼. 우리 한번 쳐내야 돼.
나 여기 있어.
예, 갑니다.
아, 이제, 맥크리, 뒤에 맥크리.
아, 뭐야.
아!
뭐야?
위치 변환 완료.
지금 딸리나.
아, 큰일 났네. 뒤에 다 죽었네. 아, 그러면 안 되겠는데. <clears throat>
아,
아, 라인 뻥 주고 한 번 더.
오케이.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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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맥크리 오른쪽.
이따 봐.
아, 석양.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안녕.
아, 씨. 로드가 존나 밀어. 야, 루시 빼.
솜브라 왜
시작.
파라 어디냐?
필인데?
아, 파라 저 위에.
아.
태진이 특별히
위치 변환 완료. 살 것 같아.
파라 오른쪽에.
오케이, 확인.
이따가 필요할 때 모르겠어.
저 파라를 봐야지 뭐가 되는데.
플래시한데
나이스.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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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피. 한조가
딸피. 딸피 트레 딸피.
야, 화물, 화물.
아나 뭐 할수 있어.
자, 어디까지?
야, 트레 좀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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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궁만 빨리 채우자. 화물.
한조 죽었어요. 한조 딱 나오는 거.
Lo siento.
나이스.
1라운드 종료.
아이 돼지 새끼.
점수 0대 2.
아니 세 번 연속이야 지금 돼지 새끼한테 되는 거.
공수 변경.
공격은 우리가 존나 빨리 뚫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왠지 적팀
나 죽었어요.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상태 보니까 아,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괜히 썼네.
하드 카운 힘들긴 하죠. 예, 못 잡을 건 아닌데 또 힘들죠. 파라 있으면. 새로 오신 분들 팔로잉 부탁드리고, 또 이것보다 더 재밌는 거는 이제 예능 같은 것도 저도 하거든요. 원래 이런 진지하게 게임 잘 안 해요.
탱해야 되나? 아, 오케이.
오늘은 뭐 또 점수 좀 올려보려고 이러는데 유튜브 가시면은 재밌는 거 많아요. 가서 보시면은 또 다른 삐라가 있습니다. 예.
돼지 새끼 일로 와. 죽었지.
Thank you, thank you.
돼지 새끼.
무엇이든 누구든 해킹할 수 있어.
씨발 진짜. 나 2층이야. 아, 돌아가. 깜짝이야. 좀 아.
윈스턴은 그렇게 카운터까지는 아니에요.
나 힐 좀.
차라리 그냥 맥크리랑 로드호그가 제일 무서워요, 저는.
올라왔는데.
파라는 파라 있으면 힘들긴 하지. 만약에 팀에 3탱에 솜브라 원딜 했을 때는 파라 못 힘들어요, 존나.
아, 나 뭐하냐.
자리야 말고 할템 있나요?
제 원래 아니요, 이거 조합 좋은데요.
다른 거 해드릴까요? 오케이, 오케이.
네.
아직도 방송 중이에요?
네.
<laughs> 오래 하시네.
메르시
오늘 좀
점수 좀 올렸어요?
팔링 감사합니다. 오늘 120점.
3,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아이씨.
금방 올게.
라인님 좀 맞아줄 수 있나요? 오케이.
네온모.
어어!
아, 메이.
나이스. 맥크 죽었다.
아.
나이스.
메이 오른쪽.
메이 오른쪽.
돼.
메이 핵.
아이씨.
그냥 2층 가서 떨어져.
그랩 쓴다, 그랩.
메이 저거 내가 해킹을 한번 해봐야겠다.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메이 벽 받아.
벽 빠졌다, 벽 빠졌다.
나 여기 있어.
바로 이속 붙일게요.
있어봐.
아, 파라 개씨.
오케이, 일단 들어오세요, 전부 다. 안 갈리게.
안녕.
왼쪽 맥크리.
라인 해킹 해놨어, 일단.
아, 자리야 help 좀.
아, 씨발, 진짜.
힐 좀.
왼쪽 돼지 개피에 라인.
맥크리 딸피.
맥크리도 딸피.
왼쪽 메이.
아, 이건 예상 못했네.
075. 아, 이게 하나가 안 잘리네.
아,
이따가 필요할지도
라인 개피인데.
진짜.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진짜 주먹한데. 아.
아, 아무도 못 잡네.
위치 변환 완료.
잘 삐셨다.
뭐야, 솜브라고 들어가야 돼.
공원. 저 공원.
Help 좀.
맥크리 컷.
그래, 잡았다.
오케이, 슬슬 가자, 이제. 궁 채워봐요, 그냥.
벽 한번 빼야 되는데.
나 참.
이속 줄게요. 기다리자. 자리야 오면.
빨리 가야 돼, 이거. 벽 뺐다, 벽 뺐다.
벽 받았다. 나 힐 한 번만 줘봐.
아, 뭐야. 아.
슬슬 갈까요? 메이 컷.
얘네 방벽 못 올려.
야, 다 힐 밴, 다 힐 밴, 다 힐 밴.
나이스.
나이스.
변환 완료.
와, 진짜 좋아. 야, 나 진짜 딸피야.
맥크리. 맥크리 제가 잡을게요.
아, 딸피. 나이스.
오, 이걸 못 잡네. 병신아.
힐 밴이 오졌다, 이거.
나이스, 나이스.
<laughs>
아, 그거 마실 준비 됐.
저 솜브라 짜증나는 애는 맨날 듣네.
벽 빠지.
아까부터 있었는데.
아니, 집탄열이 이거.
칭찬이죠.
아예, 집 그거. 예. 방금 방벽 중 <laughs> 살릴 땐 잘 줘야지.
벽 빠지.
안녕.
뭐야, 이거.
똥주 있겠다.
똥주 아까 아니, 안 썼나?
오.
똥주 나오면은 위험한 분 방벽 쳐드릴 테니까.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뺄게요, 저.
나 여기 있어.
백, 백, 오케이.
와. 나이스.
위치 변환 완료.
라인 개피, 나이스.
라인 필. 나이스.
방벽 들어주세요, 계속.
힐 밴 지렸고.
똥주 컷. 자.
나 보고 싶어.
뒤에 사운드, 뒤에.
벽 빠지.
뒤에 맥크리.
뒤에 2층 맥크리.
석양 뒤에.
항상 백도하면 남겨둬야지.
아이고, 뒤에.
안녕.
Nice.
우리 자리야 죽었다.
라인 차례 필.
오른쪽, 오른쪽 메이, 오른쪽 메이, 오른쪽 메이, 오른쪽 메이. 메이, 메이, 메이.
화물에 맥크리 하나.
도망간다.
화물에 맥크리.
금방 올게.
라인 채워놨어, 라인 채워놨어.
아이씨.
돌진, 돌진, 돌진.
애원나.
다짤, 다짤.
Nice.
나이스, 나이스.
EMP on.
위치 변환 완료.
우리 궁 개 많아. 드래곤볼, 드래곤볼.
EMP on, EMP on.
자리야 데리고 올게요.
나 이거 2층 가 있을까?
화물 좀 붙어줄래요? 우리 한 명밖에 없는데, 화물. 이거 이러면 EMP 써야겠네, 이거.
올게.
오겠다. 아나.
¿Me extrañaste? Apagando las luces.
나이스.
Nice.
아, EMP 진짜 쩐다.
뭐야, 이겼다.
붙었어. 날 건드리면 걸.
아, 쟤네 뻘궁, 뻘궁 오지네. 나이스.
Nice.
자리야 곧 궁온.
앞에 또 해킹해 놓을게요.
나 보고 싶었어?
자리야 공원 이제. 자리야 공원.
위치 변환 완료.
오케이.
이거 벽 빠지면 궁 써보고 내가 석양 땡기면 될 것 같아.
오케이.
금방 올게.
아, 두 단이 나왔다. 그래, 빠지고.
얼굴 빠져.
개새끼.
아, 궁 개많이 뺐는데?
가자.
아, 야, 뽕까지 뺐다. 아, 이거 아깝다.
화물.
세 명 붙어, 세 명 붙어.
밀어? 밀어?
수고하셨습니다.
나이스.
어, 뭐야. 다 잡았냐, 상대? 상대 다 잡았어?
자리야 캐리, 자리야 캐리 있죠?
최종 점수 3대 2.
감사. <laughs> 존나 짱난데. 존나 빡치지.
수고하셨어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어. 아, 잘. <laughs> 저 루시오 살리고.
동시 3명 동시 처치.